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라는 말씀처럼 이 거룩한 주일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웠다라고 하는 말씀처럼 여러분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예수님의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한번 인사하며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웁시다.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웁시다. 아멘. 여러분들 지난 수요일 날 3.1절이었습니다. 우리 3.1절 만세탑에 가서 잠깐 3.1절 행사를 살짝 봤는데 우리나라를 위해서 숭고한 희생자들의 그 정신과 넋을 다시 한번 잠깐 생각해 볼 수 있는 하루였습니다. 또 지난주 3월 1일에 이어서 이틀이 지난 후에 3월 3일이 무슨 날인지 혹시 여러분들 아십니까?
삼겹살 데이.
역시 여러분들은 저와 같이 먹는 것을 되게 중요시하군요. 네, 3월 3일은 삼겹살 데이라고도 말을 합니다. 2월 14일이 발렌타인 데이인 것처럼 3월 3일 날을 많은 사람들이 3이 두 개가 붙었다 그래서 삼겹살 데이다라고 부릅니다. 저도 그날 어느 가정을 통하여서 고기를 대접을 받아서 그날 저도 고기를 먹었게 되었는데, 제가 그 고기를 먹으면서 삼겹살 데이를 생각하면서 이 사순절 기간을 여러분들에게도 한번 어떻게 적용해 볼까 하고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이번 주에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4월 2일이 무슨 날인지 혹시 아십니까? 4월 1일이 만우절이고 4월 2일이 무슨 날인 줄 아십니까? 우리는 이것을 저와 여러분 사이라고 저는 이렇게 명칭을 붙여서 여러분들에게 외우기 쉽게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4월 2일은 우리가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그리고 그날은 종려주일이기도 하고 4월 2일부터 이제 고난주간이 시작이 됩니다. 4월 7일이 무슨 날이냐면 성금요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날입니다. 물론 매년마다 날짜는 달라지지만 우리가 이 종려주일을 시작하는 고난주간으로 시작하여서 부활주일까지 이 한 주간의 삶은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4월 2일이 무슨 날인가, 여러분들 조금 있다가 말씀이 다 끝난 뒤에 인사할 때 여러분 4월 2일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계속해서 사순절이라는 오늘 교독문을 읽고 교독을 했는데 사순절의 뜻이 과연 무엇일까를 한번 먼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순자가 무슨 순자일까요?
순자라는 것은 무슨 가지 순자나 연할 순자와 같은 순할 순자가 아니라 10개 할 때의 순자입니다. 그래서 사순절이라고 하면 4개가 10개가 있다 그래서 40일을 의미해요. 여러분들 대림절 기간 기억나십니까? 작년에 우리가 12월 첫째 주부터 4주간 동안 우리가 한 달 동안 예수님의 성탄을 우리가 준비하였잖아요. 그런 것처럼 대림절기가 있는 것처럼 우리 기독교의 역사 달력에는 사순절이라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달력이 있습니다. 40일 동안을 우리가 의미하는데 무엇을 준비해야 되냐면 예수님의 고난, 예수님의 죽으심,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고 준비하는 절기가 이 사순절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사도 바울도 많은 고난을 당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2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웠다라고 기록해요. 24절 말씀을 다시 보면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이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도대체 사도 바울이 얼마나 심한 괴로움을 당했느냐. 고린도후서 11장에 보니까 세상에 감옥에 갇혔어요. 여러분이 골로새서도 옥중서신인 것을 잘 알 것입니다. 근데 감옥에 갇혔는데 매를 몇 대를 맞았냐면 40에 하나 가만, 즉 39대를 무려 몇 번을 맞았냐면 5번이나 맞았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여러분 40대를 때리면 사형과도 같기 때문에 40대를 때리지 못하고 39대를 무려 5번이나 맞은 거예요. 태장은 3번이나 맞았고 돌을 한 번에 던져서 맞았고 배가 파손한 게 3번이나 되고 깊은 바다에 7일 동안이나 고생을 하고 괴로웠던 자가 이 사도 바울이었어요. 그랬던 그가 그 괴로움에 대해서 기뻐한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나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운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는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사순절 기간 동안에는 주님의 괴로움, 고난을 우리가 묵상해야 되는데 그 예수님의 고난과 괴로움, 죽음은 오늘 본문 말씀 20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20절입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시니라. 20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그의 무엇으로? 십자가의 피해.
여러분, 십자가의 피가 없으면 우리는 화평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순절이 중요하고 사순절을 우리가 거룩하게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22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화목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사야 53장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없었다면, 그의 고난이 없었다면 우리에게도 부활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잘 묵상하셔야 되는 절기를 우리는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는데 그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후에도 어떤 남은 고난이 있는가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잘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실 때 가상 8항, 가상 7항, 7가지 말을 하는데 그 중에 한 마디, 마지막 말이 무엇이었냐면 다 이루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다 이루었는데 뭐가 남은 고난이 있는가? 우리가 조금 한번 이 말씀을 먼저 생각을 해보아야 됩니다. 사도행전 9장에 보면 옛날 바울이 되기 전에 사울이 다메섹으로 성도들을 잡으러 갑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다메섹에 모여있다는, 예수를 믿는 자들이 모여있던 자들을 향하여서 이 사울은 그들을 잡으러 막 갑니다. 근데 그때 갑자기 하늘로부터 빛이 임하게 돼요. 그리고 음성이 들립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라고 음성이 들려요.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볼 때는 그냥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말씀을 잘 들어보시면 굉장히 놀라운 의미가 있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여러분, 교회는 성도들의 모임이거든요. 지금 다메섹에 성도들이 모여서 교회를 이루고 있었어요. 그러면 사울에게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교회를 핍박하느냐라고 말해야 되는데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무슨 얘기냐면 예수님이 곧 교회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라는 거예요. 교회를 핍박하는 것은 곧 예수님을 핍박하는 것과 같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교회와 예수님과의 관계를 잘 아셔야만 이 말씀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18절 말씀부터 본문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18절 말씀입니다. 그는 몸인 교회의 무엇이라? 머리시라. 여러분들이 이제 잘 배우셔야 됩니다. 교회는 성도들의 모임이도 되지만 교회의 머리가 누구십니까? 라고 물어보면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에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라면 우리는 과연 무엇인가? 우리는 주님의 몸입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는 그의 몸이에요. 여러분들 그런 찬송가를 많이 부르시죠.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여러분, 교회라는 것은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과 교회의 각 지체, 여러분들이 모여있는 여러분들 모두가 교회의 몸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18절 말씀에 나와 있는 교회는 예수님이 머리이신 지체들의 공동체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이제 이 본문 말씀이 이해가 됩니다. 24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는 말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남아있는 고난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다음 말씀을 잘 보세요. 그의 몸된 어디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교회가 무엇인가? 교회는 곧 예수 그리스도다. 교회는 곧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다. 여러분들이 이것을 기억하고 이 말씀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는 것은 교회가 아직도 받아야 될 고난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골로새 교회를 향하여서 사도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몸된 너희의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겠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인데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동참할 것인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고난을 맞이하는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누가복음 10장에 보면 여러분이 잘 아는 사마리아 사람에 대한 예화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말씀에 바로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마리아와 마르다에 대한 말씀이 나와요.
자, 예수님께서 이제 마리아와 마르다의 집에 거하겠다는 이야기를 듣고 마르다는 열심히 음식을 준비합니다. 열심히 봉사를 하죠. 그런데 마리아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예수님 앞에 딱 앉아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모든 것을 그냥 기록해 놓지 않고 배열도 그냥 놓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마리아인의 비유는 어떤 내용입니까? 너희가 가서 자비를 행하라, 행함에 대한 얘기를 강조하잖아요. 근데 그 다음 말씀 바로 넘어가 보면 마리아와 마르다에게서는 예수님께서 마르다를 칭찬하지 않습니다. 마리아를 칭찬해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마리아는 좋은 것을 선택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 좋은 것이 무엇이냐면 말씀을 듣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주님 앞에 나아갈 때는요, 우리가 항상 말씀을 듣고 그 다음에 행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이어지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의 행동이 가끔씩은 위선이 되고 교만이 됩니다. 여러분들 말씀을 여러분들이 계속 듣고, 아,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 옳구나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생각하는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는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사도행전 17장에 보면 바울이 데살로니가에서 교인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본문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여러분들, 지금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설명을 하면서 설교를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고난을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뭐하고? 증언하고 해요. 여러분, 설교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종을 통해 듣는 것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말씀을 듣고 기도하지 아니하면 잘못된 길로 자꾸 나아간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르다를 향하여서 내가 잘못하였다, 열심히 봉사하는 것에 대해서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을 마리아는 잡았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주일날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은 매우 잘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들 이제 4월 2일이 뭔 날인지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4월 2일은 무슨 날이라고요? 무슨 주일이라고요?
봐요. 금세 들었는데 다 잊어버리잖아요. 왜 그러는지 아세요? 말씀을 진지하게 안 듣기 때문에 그래요. 집중해서 안 듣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외우기 쉽고 잊어버리지 않도록 노력을 하는데도 여러분들이 잘 안 들으면 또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4월 2일은 종려주일로 시작해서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여러분, 4월 2일이 무슨 날이라고요? 네, 종려주일로 시작하는 고난주간이에요. 왜 4월 2일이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들이 십자가가 없으면 부활이 없어요. 고난이 없으면 승리의 면류관이 없어요. 여러분, 4월 2일이 없으면 4월 9일도 없는 거예요. 사순절이 왜 중요하고 왜 40일 동안을 우리가 이 십자가를 묵상해야 되냐면 여러분들 고난을 받지 아니하면 승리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교회에 수많은 성도들을 만나고 몇 교회에서 교인들을 만날 때마다 이런 얘기를 꼭 합니다. 여러분, 한 해 한 해를 하나님 앞에 복받고 승리하기를 원합니까? 그렇다면 이 고난 주간을 잘 보내십시오. 제가 여러분들에게 1년에 총 3차례의 특별 새벽 기도회를 선포하는데 한 번은 1월 1일부터 7일까지의 일주일, 그리고 다니엘 기도회를 하는 11월 2일부터 21일간, 그리고 또 한 가지 그 중간에 있는 가장 중요한 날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4월 2일부터 4월 9일까지의 이 특별 새벽 기도회가 시작이 됩니다. 제가 한 달 전부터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잘 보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는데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기 위해서는 먼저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아야 돼요. 해를 받지 아니하면 그에게 부활이 없어요. 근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나는 천국 갈 거야. 나는 구원받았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 근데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다는 여러분들이 고난받기를 기뻐하지 않아요. 사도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한다고 했는데 우리는 이 고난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순절 기간 동안에 무엇을 해야 될 것인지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 수요일에 해야 될 문자를 통해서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사순절 기간 동안에 여러분 꼭 해야 될 것은 고난을 묵상하셔야 돼요. 제가 분명하게 장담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 고난주간 동안에 하나님 앞에 일주일 동안 특별 새벽 기도에 참여하는 자와 참여하지 않는 자를 1년을 돌아보고 나면 저는 수많은 간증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제가 4월 2일을 계속 강조하는 이유는 지금부터 준비하라고 하는 거예요. 목사님, 저는 절대로 못해요. 저는 절대로 사순절 뭔 고난주간이 뭐라도 저는 아무도 못해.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은 성경에 분명히 기록하고 있고 예수님의 일주일간의 행적은 성경에 고스란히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받는 현재 고난은 장차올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고난을 받지 않고 부활의 영광을, 너희가 고난을 받지 않고 승리의 부활의 면류관을, 여러분 그거는 모순입니다. 여러분이 사순절 기간을 시작하면서 여러분 지금부터 예수님의 고난을 잘 묵상하시되 4월 2일 한 주간을 여러분 말씀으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제 우리가 예수님의 남은 고난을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동참할 것인가? 두 번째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파함으로 이 고난에 동참해야 됩니다. 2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다. 여러분들이 이 고난 주간에 특별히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강장로님 기도해 주셨듯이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해야 돼요. 여러분, 제가 늘 여러분들에게 주일 오후 예배 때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무엇을 위해 사십니까? 목적이 무엇입니까? 모이면 뭐하고? 다 까먹었어요. 모이면 뭐하고? 모이면 기도하고 예배하고죠. 여러분, 지금 오늘까지 23번째를 지금 계속 공부를 하고 있는데 잘 기억을 못하시면 안 돼요. 모이면 뭐하고? 예배하고. 흩어지면 뭐하고? 전도하고. 여러분, 이걸 머릿속에 박혀 있어야 돼요. 여러분, 식사하는 게 여러분 습관이 되었잖아요. 여러분, 배가 고프면 자연적으로 밥을 먹잖아요. 졸리면 잠을 주무시잖아요. 여러분, 마찬가지 습관이 되어야 돼요. 요즘 여러분 새벽에요, 한 8명가량이 나오셔서 새벽에 새벽제단을 쌓고 있습니다. 제가 참 마음에 감사가 있어요. 여러분, 이제 날씨도 점점 밝아지고 있는데 여러분 주님 앞에 더 나오셔야 돼요. 이제 날씨가 그렇게 춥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새벽 제단을 쌓으셔야 돼요. 왜요? 눈물로 씨앗을 뿌려야지 기쁨으로 그걸 거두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여러분, 기도하고 나서 뭐 해야 됩니까? 기도한 다음에 뭐 해야 돼요? 전해야 돼요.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나면 흩어지면 뭐 해야 돼요? 전도해야 돼요. 전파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사명입니다. 여러분 봄날이 되어서 날씨가 따뜻해져서 여러 가지 분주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더 우리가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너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뭐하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복음을 증거하라는 거예요. 로마서 1장 16절 말씀, 여러분들이 다 아는 말씀이니까 같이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시작.
너무나 중요한 말씀인데 여러분들 외우셔야 돼요. 같이 외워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뭐하지 아니하노니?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여러분, 사순절이 시작이 되고 우리가 방문전도를 시작했다라고 한 달 전부터 광고를 했어요. 2월 달부터 2월 말부터 3월부터는 우리가 전도하겠다. 지난 한 주간 동안도 열심히 전도하고 열심히 나갔어요. 근데 아직 워밍업이 안 된 것 같아요. 이게 습관이 안 된 것 같아요. 거룩한 습관이 안 되면 전도하기가 어려워요. 왜 많은 사람들이 전도하기를 두려워하는지 아십니까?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래요. 하나는 두려움입니다. 뭐가 두려운지 아세요? 내가 가서 이야기를 하면 이 사람이 나에게 책망할 것이나 나에게 무한을 줄 것은 아닌가. 내가 가서 괜히 쭈삣거리는 어떤 그런 불편한 관계가 되지 않을까가 두려워요. 또 한 가지가 뭔지 아세요? 우리가 전도할 때 전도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하나님 앞에 교만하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전도하려고 하니까 그래요. 여러분, 결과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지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나는 열심히 씨를 뿌리는 거예요. 나는 그 사람이 듣든 안 듣든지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 사람한테 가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부끄러워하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기 때문에. 근데 많은 사람들이 교만해가지고 내가 어디를 갈까? 내가 무슨 말을 할까? 내가 어느 가정을 갈까? 물론 약간의 거룩한 부담감은 가지셔야 되지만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가셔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런 담대함이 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여러분들 오늘 주일날 교회에 올라오실 때 1층에서 2층 올라온 계단에서 여러분 무엇인가 큰 대자보를 받잖아요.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우리가 세계 선교 주일날 받았던 말씀이에요. 다 같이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뭐를 받고? 권능을 받는 거예요. 성령이 여러분들 충만하지 않으니까 담대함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미 여러분들은 세례를 받을 때 성령 세례를 받았어요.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계셔. 근데 성령님이 지금 주무시고 계신단 말이에요. 일어나서 다시 한번 깨우셔야 되는데 성령님이 활동하도록 막 이렇게 되는데 봄은 다가오는데 우리는 자꾸 성령님을 주무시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요. 다이나마이트에. 여러분, 복음이 임하게 되면, 성령이 임하게 되면 뜨거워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 아까 찬양할 때 박수치면서 뜨겁게 찬양하잖아요. 여러분, 말씀 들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 성령은요, 비둘기같이 온유한 것도 있지만 불과 같이 뜨겁습니다. 성령을 받으면요, 성령 충만함을 받으면 나가서 증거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는 습관이 안 돼 있어요. 쭈삣쭈삣합니다. 아, 어디를 가지? 오늘도 할 수 있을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부터 시작하여 사마리아 땅끝까지 우리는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예수님의 남은 고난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20장의 사도 바울의 마지막 유언의 말씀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힘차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저는 이 말씀을 받을 때마다 너무나 찔려요. 사도 바울의 마지막 유언이거든요. 사도 바울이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이 있대요. 사명. 그것이 뭐냐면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무엇조차? 생명조차. 근데 우리는 복음을 증거하는 일, 일주일에 한 번 나가서 전도하는 일, 그것도 우리는 쭈삣쭈삣합니다. 우리는 내 시간 다 따져보고 나서 전도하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참으로 애를 쓰고 있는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전도하기 위해서 부단히 애를 쓰고 있는 것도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기도하고 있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3월부터 6월까지는 나가야 돼요. 여러분 가만히 전도법 기억나시죠? 가가 뭐예요? 그렇죠. 맞아요. 우리 강장님 같이 한번 크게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가! 뭐 하자고요? 가서 가자라는 거예요. 만! 뭐 하자고요? 만나자. 그래요. 그 다음에 뭐 하면서? 이해하면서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지 않으면, 여러분 복음을 증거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의 생명이 이 땅에 존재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요? 여러분들이 해야 될 사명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사명. 여러분들이 이 땅에 왜 존재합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곳에 예배를 왜 드립니까? 여러분들이 마리아처럼 말씀을 받았으면 마르다처럼 나가야 돼요. 행동해야 돼요. 여러분 다음 주에 남성교회 주일로 지키려고 하는데 여러분 제가 이미 찬송가를 정해버렸어요. 여러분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을 증거해야 돼요. 전하고 기도에 매일 증인이 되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여러분 이제 하나님 앞에 이 한 주간을 하나님 앞에 시작하는 주일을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 한 주간 동안은 무엇을 위해 열심을 내실 것입니까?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27절입니다. 후반절입니다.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치니. 여러분, 이 가북 지역이 넓지 않습니다. 이 동네 사람들 다 서로가 압니다. 여러분 가북 지역에만 여러분들 포커스를 두고 전도하면 그게 한계가 있어요. 조금만 눈을 넓혀보십시오. 가조로 눈을 넓히십시오. 그리고 거창으로 눈을 넓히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조금만 여러분의 땅을 눈을 넓히시면 전도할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지금도 여러분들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는, 여러분들의 사랑을 기다리고 있는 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 이제 여러분들 무엇으로 동참하시겠습니까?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심은 누구를 위하여서 십자가를 지셨는가를 기억하시고, 나도 이제 이 한 주간 그 십자가를 묵상하시면서 말씀 가운데 거하시고 복음을 담대히 전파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고맙고.